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차 안에 있는데 진짜 선글라스 안 꼈으면 어쩔 뻔했어. 아니 차에 타 있는데 전 계속 한 몇 번 찍었거든요. 진짜 케이크 하나. 메테이크 너무 열심히 하셔가지고
아침부터 열심히 연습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감사 인사라도 드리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분석 의뢰해서 결과 나오면 발표하게 하고.
어쨌든 각자 기본적으로 다들 자기 문제들 얘기하다가 자유 얘기 나오면 자유도 집중하는 느낌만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서희가 첫 번만 좀 잡을 때 약간 조금만 올려도 어.
네.
피해가 어느 정도인지 파일 못 푼 상태에서 어느 정도 업무가 가능한지 봐야겠네요.
조금 그래도 속도감을 좀 붙이죠. 원래 다들.
각국 식품안전청이 비에프 배양육 분석 의뢰해서 결과 나오면 전부 발표하게 하고 해킹은 여기 여섯 사람만 하면 됩니다.
어, 죽인데.
야, 씨.
자, 효자.
해킹.
너 왜 피하냐?
나 보고 있었는데.
나, 나 사실 그런 확신하고 보는 거 해가지고.
헤드. 진짜 잔인하다.
여기서 여기 가고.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사가 이렇게 들어가는 상황은 아니고 나레이션이 흐르는 상황에서 보는 그림 몽타주 화면이에요.
뭐 여러분들이 뭐 원하시면은 안 가셔도 됩니다. 예.
예? 이렇게 합니다. <laughs> 좋은데요? 예.
지금 뭐 내가 이렇게 한다고 또 춥더라면 나 이렇게 못해 또.
예, 상관없어요. 기억이 안 나요. 대사 그대로 하실 분 전혀 없어요. 제가 편하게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지나칠 수는 없고 깜짝 방문을 하고 싶습니다.
여기 이렇게 도는 느낌까지는. 지금도 머, 머리. 요게 아우 힘드네. 이게 좀 힘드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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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yes. 이 정도 이 정도면 프레임 느낌 잡히나요?
목을 씹을까봐.
김오승이 네가 얼굴이 바로 뒤집어지더라고. 주변인 한번 해보고 천천히 천천히 한번 바로 바로 좋게 그렇지. 이 얼굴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네. 피하고 이렇게 옆치는 거죠. 원래
때문에 너무 피해서 할 필요는 없어요. 또 가짜처럼 보이니까.
네네.
안녕하세요. 그중에 서 팀장이 제일 먼저 알게 된 내가 피에프 내부 사람, 내가 피에프 내부 사람을 의심한다는 걸.
여기가 이거니까.
어, 어.
열고 이쪽으로 가 있어요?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two shot 그림이 나와요. 다리 이렇게. 어, 오케이. 여기까지.